원하, 안녕하세요, 원트입니다. 오늘은 혼자서 결속 던전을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저는 일 인 혈맹 체제를 운영을 하고 있어요. 워낙 게임할 시간도 없고 뭐 혈맹에 들어가 있어도 뭐 딱히 컨텐츠를 같이 할 시간이 없습니다. 그래서 어, 이 차, 사 차 군주 캐릭을 제가 하나 키웠고요. 그래가지고 혼자 일단 있으면서 결속도 제가 하고 싶을 때 좀 해보고 뭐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이벤트니까 또 결속의 증표 요거 요거 두 배잖아요. 지금 현재 제가 한 개 들고 있는데 혼자서 돌았을 때 대략 몇 개나 먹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추가로 경험치도 얼마나 획득을 하는지 한번 볼게요. 보스는 안 잡습니다. 던전 들어가서 그냥 결속 증표랑 일반 몹들만 전부 잡고 나올 거예요. 현재 경험치 사십삼 점 사육칠공 퍼센트입니다. 자, 증표를 한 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던전에 있는 몬스터 혼자 전부 잡았고요. 그 다음에 뭐냐, 결속의 황금상자 잡으려고 했는데 이거 현재 버그라고 알고 있습니다. 한 대 치면 이렇게 배르합니다. 계속 치면 계속 배르하고. 야, 참 맘먹고 한번 또 잡아보려고 했는데 보이시죠? 한 대 치면 칠 때마다 이렇게 배르를 합니다. 그래서 못 잡아요. <laughs> 참 어이가 없습니다. <laughs> 엔씨가 잡아놓으라고 어? 이벤트로 만들어 놓은 건데 이거 한 주 더 연장을 해줘야 되겠죠? 아무래도 다음 주 수요일날 또 한번 업데이트 기대해 보겠습니다. 이건 다시 계속 연장해줘야지. 뭐야 이게. <laughs> 참 어이가 없습니다. 어쨌든 혼자서 이렇게 다 잡았고, 자, 증표는 총 삼백십육 개를 먹었습니다. 삼백십육 개를 먹었고 경험치는 계산을 해보았는데요. 영 점 일영삼 퍼센트를 제가 획득을 했습니다. 영 점 일영삼 퍼센트. 던전 혼자서 클리어한 시간은, 어, 대략 제가 모니터를 계속 하고 있었던 건 아니라서 한 삼십 분 정도 좀 걸렸던 것 같아요. 삼십 분에서 한 사십 분 사이 소요가 된 것 같습니다. 혼자서. 매너 모드, 아니, 탐색거리 이거 오프 해놓고 그냥 일단 돌려놓고, 그 다음에 보스 있는 쪽에서만 모니터 한 번씩 해주고, 그 다음에 이동해서 최대한 구석까지 해가지고 몬스터를 다 잡아보았습니다. 이럴 때 이렇게 좀 증표 모아가지고 또 이거 뭐냐 성장 주스 이것도 만들어야죠. 음, 좋았어. 자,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엔씨는 버그 매 주마다 패시브로 나오는데 제발 그러지 마세요. 진짜 이거 반성해야 돼요.
어쨌든 오늘도 짧은 시청 감사합니다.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그럼 이만 원바이.